안녕하세요. 코인스탠드입니다. 오늘은 코인캐스트에 앞서 현지 시간으로 이번 주 월요일 미국 포브스지 온라인 홈페이지에 실린 암호화폐 기사 하나를 잠시 살펴보고 가고자 합니다. 미국의 최대 컨설팅 회사 중 하나인 딜로이트가 미국 은행가의 경영진 1,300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시가총액 2조 달러를 다시 넘어서면서 향후 5년에서 10년 사이 달러와 같은 기존 화폐를 대체할 수도 있다는 흥미로운 응답 결과가 나왔습니다. 총 76%가 이와 같이 응답했으며 전체 응답자들 중 81%는 자신들의 회사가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해야 한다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이미 골드만삭스와 JP모건 등 그리 멀지 않은 과거 암호화폐에 대해 부정적이었던 기업들도 이 시장에 뛰어든 것은 더 이상 비밀도 아닙니다. 금융 쪽뿐만이 아닌 페이스북, 트위터, 월마트 등 수많은 일반 기업들 또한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것도 어느덧 주기적으로 들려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이 단단한 기반을 다지고 있는 것은 엄연한 현실이라 볼 수 있겠으며 제도권으로의 진입 또한 생각보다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음을 생각해 볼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전 세계에 수천 개가 넘는 코인이 존재하는 것 또한 사실이며 모든 코인들이 미래가 있는 게 아닌 것 또한 사실이기에 어떤 코인에 투자하기에 앞서 그 코인의 펀더멘탈 및 시가총액 등 주요 정보를 충분히 공부하신 이후에 투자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곧바로 코인캐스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에이다캐스트입니다. 먼저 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에이다는 지난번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새로운 dApp, 9월 12일의 smart contract 업데이트 등 호재에 따른 기대 심리에 힘입어 역대 최고가를 갱신하는 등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었는데요. 화면에 보시다시피 아주 건강한 형태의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8월 14일부터 18일까지 각 저항선과 지지선을 오가며 추진력을 얻었으며 또다시 4일에 걸쳐 다음 저항선을 돌파하는 등 비교적 건강한 차트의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인 8월 22일 지난 5월에 역대 최고가인 2달러 48센트대를 돌파하며 그 다음 저항선인 2달러 90센트대를 다시 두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큰 상승 이후의 조정은 지극히 정상적인 움직임이며 현재의 지지선인 2달러 48센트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다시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이 지지선은 현재 푸른색의 10일 이동평균선과도 맞물려 있는 관계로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아주 강력한 지지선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의 매수세의 추세는 어떠한지 RSI 지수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RSI 보조지표는 보통 매수세와 매도세가 과열된 상황인지를 확인할 때 사용되기도 하는데, 일반적으로 RSI가 상승하면 가격도 상승하며 하락하면 가격 또한 이에 영향을 받는데, 상대적인 지표이다 보니 RSI 지수가 이전 수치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가격 또한 반드시 그러지는 않는다는 것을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다시피 최근 약 2주일 동안 70%를 넘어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70%가 넘어간다는 것은 매수세가 과열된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으며, 반대로 30%를 밑돌 경우 매도세가 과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는 전반적으로 강한 매수세인 와중 트라이앵글 패턴으로 지수가 모아지는 단계이며, 여기서 만약 상방향 돌파한다면 차트상의 다음 저항선을 돌파할 확률이 높겠으나 반대로 하방 이탈할 경우 지지선 방향으로 가까워지는 가격의 변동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차트의 보다 자세한 분석을 위해 이번에는 4시간봉 차트를 살펴보시겠습니다. 4시간봉에서도 보시다시피 8월 10일경 본격 상승이 시작된 이후 일봉 차트에서 그렸던 각 저항 및 지지선을 지키며 비교적 건강한 상승 패턴을 그려온 것을 보실 수가 있으며, 이번 조정에 2달러 48센트대까지 하락하더라도 이는 지극히 정상적인 움직임인 것을 다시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4시간 봉에서도 55일 이동평균선이 걸려있는 만큼 이는 일봉 차트의 10일 이동평균선보다도 강력하면서도 중요한 지지선임을 뜻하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향후 이어질 조정장에서 2달러 48센트대의 지지선을 버티는 것을 지켜보는 것이 앞으로의 단기적인 관전 포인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4시간 봉에서의 RSI 보조지표를 잠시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영상 작업 시간 기준 RSI 지수가 50%를 살짝 넘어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50%가 넘어가면 매도세가 상대적으로 강하다는 것을 뜻하는 만큼 아직 매도세가 강하기는 하나 현재는 숨고르기 중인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종의 박스권 이동이라 볼 수 있겠으며 지난주 잠시 50%대를 이탈하였으나 곧바로 올라준 모습 또한 확인하실 수가 있으며 이는 매도세가 상대적으로 뚜렷한 강세를 보이고 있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9월 12일 카르다노의 업데이트가 아직 남아있는 만큼 향후 몇 주 동안 에이다는 코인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조정이 오더라도 이 시점 전후가 되겠으니 이번에 잠시 매도세가 강한 모습을 보이더라도 최근 에이다의 가격이 급격히 오른 만큼 수익 실현 등의 단기적인 요인일 확률이 크다는 점 말씀드리며 이만 오늘의 에이다캐스트를 마치겠습니다.